안녕하세요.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공부, 오늘은 여호수아 11장입니다. 저번 시간에 여호수아가 이제 그 모든 왕들을 다 죽이게 되거든요. 멸절시키게 되는데 여기는 어디 지역이냐면은 이스라엘의 중앙이랑 그다음에 좀 남쪽 지방입니다. 거기를 다 이겼는데 이제 북쪽 지방을 또 정복하러 가야 되겠죠. 오늘은 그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이 소식이 뭐냐면은 여호수아가 모든 그 중앙 지역과 남방 지역을 다 이기게 되었다. 그것을 들은 겁니다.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 악삽과 그리고 또 및 북방 산지에 있는 이런 왕들이 같이 연합을 하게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북쪽 지방에 있는 왕들인데요. 이들이 함께 연합을 하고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오게 됩니다. 민중이 많아서 해변의 수다한 모래와 같이 많았고요. 그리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었는데 이 왕들이 모여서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을 쳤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하시게 되어 그들을 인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붙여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에 심줄을 끊고 불로 그 병거를 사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그 지역에 말들이 있고 또 병거들이 있다라고 벌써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거든요. 이때 당시만 해도 지금 3000년도 넘게 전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무기들은 큰 힘이 되는 겁니다. 지금으로 말하면은 탱크들이에요. 이것들을 갖고 있는 나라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어차피 이기게 할 것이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들을 다 이스라엘 앞에서 붙여서 몰살시킬 거다. 내가 싸우는 거니까 너는 그것을 다 이기게 되면은 그들이 갖고 그들이 믿었던 거, 이런 말이라든지 아니면은 병거들을 다 없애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졸지에 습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붙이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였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죽이게 돼요. 미스바 골짜기까지 쫓아갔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그대로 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 뒷발에 그 심줄을 끊고요. 불로 병거를 다 살랐습니다. 하나님께서 명한 대로 지금 여호수아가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너무너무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고 있죠. 하나님의 명한 대로 그것을 순종해서 하는가 그렇지 않는가가 엄청나게 큰 건데, 근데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그대로 다 행하고 있습니다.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어요. 굉장히 좀 강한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 이기게 하신 거죠. 그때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서 죽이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로 쳐서 진멸하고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불로 하솔을 살랐고 여호수아가 그 왕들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취하여서 칼날로 쳐서 진멸하였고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그렇게 다 했습니다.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건축된 성읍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어요. 중앙이라든지 남방 지역을 쳐들어갔을 때는 막 불사르고 그랬잖아요. 처음에 여리고성은 아예 싸그리 다 멸절시키고 그랬었고요. 그리고 그 아이성 같은 경우에는 가축들은 남겼었습니다. 물론 여리고성 때도 그런 좀 금부치들은 하나님의 창고 곳간에 드리긴 했었는데 그거에서 빼갔다가 아간이 그거에서 빼갔다가 아간 사건, 아골골짜기 그 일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아이성 때는 하나님이 가축들은 너네가 가지고 있다 그렇게 하셨는데 이제 북쪽을 이기고 있을 때는 이런 그 성읍들 여기를 불사르지 않고 거기서 지낼 수 있게 하시는 거죠. 이 성읍들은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그 모든 사람은 칼로 쳐서 진멸하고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다. 이런 식으로 남으면서 이제 거의 다 진멸을 시킨 거예요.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이제 그 정복이 거의 다 끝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 수 있게 이런 것들을 남기게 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우상을 섬기고 죄졌던 그 가나안 지경에 살고 있던 자들은 다 하나님께서 진멸시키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볼 때 이걸 반대로 생각하게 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그러게 되면은 다른 나라 사람들이 와서 이스라엘을 얼마든지 진멸시킬 수 있어요. 실제로 그 일이 많이 일어나게 되는데 멀리 갈 것도 없이 여호수아 바로 다음 장 사사기에서 그 일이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사사기 가면은 또 하나씩 짚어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무릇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하나도 행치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마치 아브라함의 그런 복이 이삭에게 넘어가고 이삭에게 그 아브라함의 복이 전해졌는데 그게 야곱에게로 넘어가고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명하신 것이 모세로부터 여호수아에게 전해졌고, 그리고 또 이 여호수아 끝날 때 보면 아시겠지만 여호수아는 그 자기가 하나님의 명령을 계속 따른 것처럼 너네 이스라엘도 하나님 명령대로 따라라. 우리 가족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을 것이다. 너네는 너네 마음대로 해라 그랬는데 이스라엘 자손들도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쫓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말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는가가 이제 계속해서 전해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사사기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 점점 사라지게 되고 교육이 잘 안 되게 돼요. 그래서 뭐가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닌지 모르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고, 사사기 후반에 가게 되면 17장, 18장, 19장, 20장 뭐 그 정도까지 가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잘 모르고 그리고 왕도 없었기 때문에 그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막 행하게 되거든요. 내가 생각할 때 이게 옳다 그러면은 그대로 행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왕을 요구하게 되고 사무엘에게 우리에게도 왕을 주소서 그러게 되죠. 진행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laughs> 어쨌든 더 보도록 할게요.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산지와 온 남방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의 산지와 그 평야를 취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왕들을 다 잡아서 죽이게 되고 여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과 싸운 지 여러 날이라. 기브온 거민 히위 사람 외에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서금이 하나도 없었다. 이거 기억나시죠? 히위 사람들이 속였잖아요. 우리는 되게 먼 데서 왔습니다. 우리가 먼 원방에서 왔으니까 우리와 약조하사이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그것을 약조를 하게 되고 그들을 죽이지 못하고 살리게 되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했기 때문에 이 히위 사람들을 남겨두게 되거든요. 근데 그들이 말했던 대로 우리는 당신들의 종입니다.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그 말 그대로 그들이 이스라엘의 종이 되어서 뭐 나무를 패거나 뭐 물 길는 자, 그런 자들이 되게 됩니다. 어쨌든 기브온 거민 히위 사람 외에는 이제 다 진멸되게 되는 건데, 왜 그러냐면은 이거는 그들의 마음이 강팍하여서 이스라엘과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왜 그런 것이냐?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들로 저주받은 자 되게 하여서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진멸하려 하심이라. 마치 여기서 마음이 강팍하게 되었다는 게 바로 왕이 그랬었잖아요. 모세가 이제 바로 왕에게 가서, 애굽의 바로 왕에게 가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내놔라 그랬을 때 마음이 강팍해졌지 않습니까? 이거 마찬가지로 이 마음으로 움직이는 것도 결국엔 하나님이 하시는 거거든요. 그 지혜서를 보게 되면 그것들이 다 나오게 됩니다. 마음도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건데, 어쨌든 그때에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낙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 성읍들을 진멸하게 되는데, 이 헤브론에 있는 그 아낙 자손은 이제 몇 장 지나가게 되면 14장일 겁니다. 14장 가게 되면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거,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하나님이 나에게 말하는 것처럼 <laughs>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은 내가 그들을 이기겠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에 헤브론 산지를 완전 노른자 땅입니다. 우리 이거 봤었죠. 이 헤브론 산지가 굉장히 중요한 땅이었는데 이게 굉장히 너무너무 좋은 땅입니다. 근데 이것을 이제 갈렙이 얻게 되는 거죠. 거기도 아낙 사람들이 진치고 있었습니다. 근데 아낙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는 우리가 본대로 그들은 거인족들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힘이 셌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남들이 보기에도 두렵고 힘도 세고 그러니까 분명히 좋은 땅들을 이들이 점령하고 있었겠죠. 그래서 이 아낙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이 땅들을 지금 다 점령을 하게 되는데, 이스라엘 자손 땅 안에 아낙 사람이 하나도 남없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약간 남았더라 그러는데, 결국에는 이것도 다 하나님께서 주시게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말씀대로, 그 말씀대로 그 온 땅을 취하게 되고 이스라엘 지파의 구별을 따라서 기업으로 주었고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다음 12장에서는 이제 모세가 취하게 된 그런 왕들도 나오게 되고 바산왕 옥이라든지 여기 르바와 남은 족속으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 거한 바산왕 옥이라 이러면서 결국엔 모세가 이겼던 왕들 그리고 또 여호수아가 이긴 왕들이 이렇게 쭉 이름이 나오게 돼요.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냥 이름만 나오니까요. 어쨌든 이 왕들을 다 이기게 되고 통합 31명의 왕을 이렇게 다 이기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다 기업으로 주셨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13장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